<clears throat> 인사 제안서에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예시를 select했습니다. 현부씨. 네. 다시. 네? 헐, 다시 하래. 다시. 아. 지금 현부씨가 주장하는 컨셉이랑 참고로 가져온 사진들이 전혀 안 맞는 거 알아요? 오, 일에 있어선 칼 같은 분이네. 칼 같은 사람이네, 의외로. 그리고 애초에 컨셉 자체가 현부씨가 가져왔던 포트폴리오잖아요. 근데 텍스트에서 말하는 컨셉이랑 제시된 자료가 전혀 안 맞아요. 아, 네. 힘으로. <laughs> 내 이름 정현부. 지금 그만두면 이거 안 해도 되겠는데? 아니, 이거 안 해도 되는데. 오늘만 10번째 마음속에 사직서를 썼습니다. 아, <laughs> 아니 뭐 신입사원인데 벌써 사직서 생각을 해. 자, 네, 에피소드 5 제안서. 주인공이 끈기가 없네요. 신입사원 된 지 얼마나 됐다고. 취업하기 얼마나 힘든데. 하, 나 새끼. 빠가사리 새끼. <laughs> 예? 아니 너무 <laughs> 너무 욕이 좀. 수차례의 피드백을 통해 이제 진짜 완벽하다고 생각한 제안서는 언어의 부적절함 이런 거 안 걸렸나요? 심의에서? <laughs> 다시 팀장이 계속 빠꾸내는 거죠.
음.
스트레스 받을만 하죠. 다시 다시요. 벌써 몇 번째 퇴짜인지 기억도 안 났다. 그때그때 그래도 빨리 반영을 하긴 하네. 아, 근데 진짜 윤 팀장님 말이 틀린 게 없다는 게 문제지. 자기가 느끼기에도 부족한 게 있긴 있나 봐요. 신입사원한테 프로젝트를 맡기면 이럴 수밖에 없어. 근데 실제로. 네네. 제가 과제할 때도 그랬어요. 실제로 뭐라고 해야 되지? 저한테 기획서를 쓰라는 내용의 과제를 많이 내시거든요. 근데요, 선생님들이 당연하게도 학생들이 쓰는 거기 때문에 뭐라고 하죠? 이걸 기획서라고 내냐? 너 이거 회사에서 내면 바로 잘렸어. 그렇게 얘기를 하셔서요. 그렇게 얘기하시고 A 플러스를 주세요. 왜냐하면은 <laughs> 그런 거, 그러니까 물론 회사에 직접 일한 사람들 수준은 아니더라도 제가 그 중에서는 좀 잘한 거죠. 예, 츤데레라서 그러신 게 아니고, 그러면서 맨날 이 정도 수준이면 절대로 회사에서 쓸 수 없는 수준이라고 얘기를 하셔요. 어쩔 수가 없는 거야. 근데 어떻게 기획서를 써.
있잖아요.
신입사원 좀 되는 사람이 프로젝트를.
현부씨, 방금 이거 확인했는데 여기랑 여기만 고치면 될 것 같아요. 오, 이런 도움 주는 거 좋죠. 아, 이거 옷 벗겨야겠다. <laughs> 아니, 벗기는 게 아니라 갈아입혀야겠다. 이거 말고 그 맨투맨 엄청 이쁜 거 있거든요. 예, 그거 입혀야죠. 일단 그래서 제가 샘플로 만들지 말아요. 헐, 아니 왜 도와주는 것도 안 된다 그래요. 헉. 만드는 거 현부씨 몫이죠? 그쵸. 그렇죠. 호예씨는 언제까지나 가이드만. 하긴 만들어주는 것까지는 아니고 그냥 여기만 여기만 고치면 될 것 같아. 이렇게 조언해주는 것만 해야지. 네. 네. 팀장님 무서워. 어젯밤, 아니 오늘 아침까지만 해도 지문이 안 찍혀요.
음,
미안한데 잠깐 실례할게요. 그렇게 말하고 윤 팀장님은 내 손을 직접 잡고 지문을 찍어주었다.
귀여워.
<laughs> 손도 작네. 이때까지만 해도 되게 다정했다 이거죠. 다정다감했는데 <laughs> 하고 잘 웃어주던 사람이. 현부씨, 우리 시간 그렇게 많지 않아요. 알고 있죠? 네, 알고 있습니다. 몇 시간 남았죠? 5시간이요. 수고해요. <laughs> 묘하게 압박 주는 거 봐. 네. 저러니까 무섭다고. 아니, 근데 저 정도면은 딱 괜찮은 수준의 압박이죠. 팀장. 리더십이 있는 팀장의 느낌이 나죠. 아니, 물론 지금도 잘 웃어주긴 해. 그런데 현부씨. 네, 네.
아,
잠깐 따라올래요? 네. 따라올래요라는 말에 온몸이 긴장하기 시작했다. 뭐지? 나 혼나는 건가? 엄청 깨지는 건가? 하긴 호열사수도 어제도 나 봐주느라 12시에 가셨는데. 아, 12시에 갔다고? 밤 12시에? 헐. 나는 피드백도 제대로 수용 못해서 몇 번이나 까이고, 호열사수는 또 까이면 까이는 대로 도와주고. <laughs> 나 새끼 진짜. <laughs> 아, 진짜 욕이 너무 많잖아요. 이렇게 험한 욕을 합니까 실제로? 예? 나 새끼 진짜 빠가사리 아니야? 이 정도면 우동사리를 넣고 다니나? 똑바로 해라 나. <laughs> 현부씨. 네, 네.
괜찮아요? 네? 혼날 거라고 생각했던 내 예상과 달리 호열사수는 외려 날 걱정해 두고 주고 계셨다.
저기, 그러니까.
그 세림이 형이가 아니라 세림이 팀장님이가 아니라 윤 팀장님이 일에서는 굉장히 깐깐한 데가 있으시거든요.
저기, 그러니까.
아시다시피 저 나이에 팀장 다는 게 굉장히 알죠? 무슨 말 하려는 건지. 네. 윤 팀장님 일 잘하시니까 제가 부족한 거 바로 보이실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죄송해요. 괜히 저 때문에 호열사수도 어제도 제 거 봐주시느라 늦게 가시고 저한테 미안해할 거 없어요. 진짜로. 현부씨 도와주는 사람이니까 사수라고 불리는 거예요. 오, 진짜 성격 좋다. 이런 거 보면. <laughs> 저한테 미안해할 필요 진짜 정말 하나도 하나도 없어요. 사수님. 이 사람은 왜 이렇게 착할까? 마음이 좀 찡해졌다. 제가 걱정되는 건 그냥 어렵게 어렵게 중계한 건데 자꾸 이렇게 수정이 반복되면 현부씨가 혹시라도 안 좋은 생각할까봐요. 아, 안 좋은 생각이요? 난 왜 이렇게 바보일까? 왜 이렇게 일을 못할까라든가. 아, <laughs> 바로 알아보네. 아니야, 그 정도가 아니었어. 빠가사리 나왔어, 지금. 헉, 정확해. 아니야, 그 정도 아니었어. 빠가사리 나왔다니까. 지금 그만두면 이 프로젝트 안 해도 되는데 뭐 이런 못된 생각들? <laughs> 세상에 마상에. 호열사수는 내 속에 들어갔다 나온 사람처럼 정확하게 내 생각을 맞춰냈다. 그런 생각하는 건 아니죠? 아니요, 저 조금 하지긴 했지만 그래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현부씨, 내가 진짜 부족해서 미안해요.
아,
가이드를 좀 더 잘해줄 걸 그랬어요. 헤매지 않게. 에이, 더 이상 어떻게 잘해요. 전 진짜 너무너무 감사해요. 그리고 제가 부족해서 그런 건데 어쩔 수 없죠. 호열이 목소리가 그 김영선 성우 목소리가 들려. 아마추어 성우일 거예요. 성우분들은 전부. 윤 팀장님도 보시기에 답답하실 거예요. 그렇다기보다 이거 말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그럼 듣고 싶어지지. <laughs> 다음 말이 뭔가 궁금해서 슬쩍 호열사수 쪽으로 몸을 숙였다. 정말 가능성 있고 똑똑한 친구니까 본인도 욕심이 난다고 하더라고요. 이거 거짓말 아니야? 거짓말 같은디? 그거 제 얘기인가요? 네, 현부씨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제가 가능성 있고 똑똑한. <laughs> 웃고 싶으면 웃어요. 죄송해요. <laughs> 솔직히 칭찬받으니까 좋네요. <laughs> 뻥인 것 같은데. 좋아요. 주작 같은데. 좋아요. 네, 좋아요. 칭찬도 좋고 호열사수도 좋고 팀장님도 좋아요. 아, 저요.
네, 안녕히 가세요. 직화님 안녕하세요. 그냥 이렇게 챙겨주시니까 제가 열심히 안 할 수가 없네요.
아, 진짜요?
<laughs> 그렇게 말해주시니 고맙네요. 아, 진짜요? <laughs> 호요사수가 쑥스러운 듯이 웃었다. 그럼 5시간 남았으니까 마감 화이팅해요. 모르는 거 있으면 말하고요. 네. 그렇게 이기양양하게 대답을 왜 했지? 현부씨, 다 되어가요? 네, 다 돼갑니다요, 나으리. 나으리?
어.
나으리? <laughs> 아니요, 팀장님. 왜 했지? 진짜 내가, 진짜 대답을 왜 했지? 아까 그만둘 걸 그랬나? 30분 남았네요. 네, 그러네요. 화이팅! 윤 팀장님은 웃는 얼굴로 내 머리를 쓰다듬고 지나갔다. 그러나 팀장님, 저 화이팅 못하겠어요. <laughs> 퇴근 시간. 나는 아직 불안했다. 직장인의 선택. 아하. 야하. 아, 이 두 개를 따지는 거야? 근데 딱 이 두 개 요구하는데? <laughs> 어차피 다 올려야겠네. 그럼 이것도. 어? 자, 진행해도 되겠죠? 휴, 조금만 더 버티자. 불안한 상태로 내봐야 결과가 좋을 리 없었다. 팀장님, 이거 오늘 안으로만 제출하면 되나요? 일단 일정은 그렇죠. 일단 그러면 저 조금만 더 보고 제출해도 될까요?
음.
아, 안 되는 건가? 그래요. 걱정했던 것과 달리 윤 팀장님은 의외로 예쁘게 웃어주셨고, 현부씨, 이제 된 것 같은데요. 정말 된 걸까요? 제 생각엔.
9시가 넘어서도 호열사수는 퇴근하지 않고 나를 도와주었다. 이게 최종본이에요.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유 팀장님은 가만히 파일을 확인했다.
음,
가만히.
음,
정말 가만히. 수고했어요. <gasps> 라는 건! 네, 제출하세요. Yes! <laughs> 아, 너무 좋아했네요. 죄송합니다. 밤까지 야근을 했어. 그럼 올릴게요. 네. 네. 진정해. 진정하자, 정현부. 심장이 큰 소리를 내며 뛰었다. 프로젝트 썸머 1차 제안서 제출 가이드. 다시 와! 으아! <laughs> 장난해! 제목부터 오타가 있어! 아! 장난해? 이걸 왜 그냥 넘어간 거야, 지금? 일자? <laughs> 일자 제안서인가요? 말 그대로 일자로 이렇게 그어져 있나요? 예? 아니, 출발 단계에서 던져버려야죠. 실제로 이러면. <laughs> 제목부터 오타가 있는데. 제출하시겠습니까? 네. 제출했어요. 내 인생 첫 제안서, 기획서. 나의 첫 번째 업무. 그게 제출되었다. 수고하셨습니다. 현부씨 고생 많이 했어요. 수고했어요, 현부씨. <laughs> 아닙니다. 얼른 갑시다. 좀 있으면 10시네요. 그래도 내일 토요일이라 다행이네요. 그러게요. 들어갑시다. 혹시 저 때문에 야근하신 거예요? 아, 질문 너무 가보 같았다. 가보 같았다. 바보 같았다.
음.
아니요. 저는 제 일 때문에요. 호일씨, 현부씨 때문에 야근했어요. 아니요. 저도 제 일 때문에 했는데요. 두 분 다 저 봐주시는 거 알고 다른 거 안 하시던데. 그게 우리 일이에요. 아, 졸리다. 얼른 가요. 고마운 반, 미안한 반, 내 바보 같음에 짜증도 조금 남은 금요일 밤. 저기 괜찮으시면 드시고 싶은 거 다 시키세요. <laughs> 회식으로 데려갔어. 착해요, 주인공도. 에? 원래 약을 시킨 걸로 투덜투덜 해야 되는 거 아님? 그럼 난 한우. 눈 빼고! <laughs> 농담이에요. 현부씨, 진짜 괜찮아요. 안 사주셔도 되는데. 여기까지 왔는데 어떻게 안 사주냐? 저 때문에 고생하셨는데 이 정도는 제가 삽니다. 그럼 한우. <laughs> 프리윌리님 안녕하세요.
금요일 밤 우리 셋은 고깃집에 왔다. 여기 뭐가 유명해요? 글쎄요. 저도 그냥 장사 잘 되는 것만 봐서. 윤 팀장님이 핸드폰을 꺼내들었다. 아이폰 쓰시네.
음.
아, 여기 육회 괜찮대요. <gasps> 육회 최고. <laughs> 육회 짱 맛있죠? 뭐야 이 분위기는. 이거 세트 메뉴가 훨씬 나아 보이는데요. 근데 이 블로그 좀 광고 같다. <laughs> 요즘 블로그가 다 광고죠 뭐. 이거 이 따봉하는 이모티콘 진짜 광고 같지 않아? 이거 따봉하는 거. 아, 안 보이시겠구나. 제가 캠을 안 켰으니까. 이거 <laughs> 따봉 이거 막 얼굴 이렇게 대머리 빡빡머리 허연 피부가 이렇게 되게 부담스러운 표정으로 이렇게 따봉하고 있는 거. 그리고 눈 반짝거리고. 저 그 이모티콘 극혐이에요. 절대 쓰지 마세요. 어? 일단 캐릭터 디자인부터 구려. 절대 쓰지 마세요. 신뢰성이 확 떨어집니다. 윤 팀장님 따봉 좋아요. 인립 추천. <laughs>
어.
그거 너무 광고 같아. 두 분 되게 친해 보이시네요. 안 친해요. 완전 비즈니스인데. 아, 좀. 아, 호열사수만 매달리는 사이예요. 아니, 뭐 그렇게 해서 그래. 아니에요. 아니, 윤 팀장님이 얼마나 챙기신데요. 저랑 세상 제일 친해요. 페일리아님 안녕하세요. 아닌데, 나 친한 사람 많은데. 아, 좀. <laughs> 진짜 친하시나 보네요. 뭐가 친해요. 그냥 저만 쫓아다니는 거죠. 현부 씨도 겪어봐서 알겠지만 윤 팀장님이 일할 때 무서워도 뭐 내가 무서워. 너 완전 안 무서워하는데. 아, 좀. <laughs> 계속해봐. 아무튼 일할 때는 무서워도 배울 점이 되게 많잖아요. 뭐야, 아부하는 거야? 난 인사평가도 안 하는데. 봐요. 저번 좋아요. <laughs> 윤 팀장님이 호열사수를 놀리는 사이 정리된 메뉴를 시켰다. 아, 그리고 칭칭따오 하나랑 카즈 두 병이랑 카즈 칭따오랑 카즈 두 병이랑 두 번째처럼 하나 주세요. 처음처럼이죠. <laughs>
어.
칭칭따오는 왜요? 깜놀해 갑자기.
호열사수 맥주는 그것만 드세요. <laughs> 아, 완전 현부씨도 아는데 너무하는 거 아니에요? 현부씨가 잘 챙기는 거겠지. 하긴 현부씨가 사람 잘 챙기긴 해요. 저 좀 그래서 좀 감동할 때 있어요. 감동이요? 자취 8년에 솔로 5년 되면 사람의 온정이 그리운 법이죠. <laughs> 그래요. 5년. 놀라면 안 되는데 놀라버렸다. 어쩌다 보니 5년이나 됐네요. 솔로 5년 됐다고 여러 번 얘기했는데 이상하다. 우리도 이미 알고 있잖아요. 솔로 5년째인 거. 왜 이제 알아? 칭따오 마시나요? 몰라요. 저 술 안 마시잖아요. 소개팅 같은 거 하라니까 싫다면서요. 전 그런 거 싫어요. 전 그냥 자연스럽게 만나는 게 좋아요. 자연스럽게. 어떤 스타일 좋아하시는데요? 저는 그냥 밝고, 이 이야기도 했는데 이상형 누구 좋아하냐고. 흔하네. <laughs> 표정이 왜 이래 주인공. 되게 못마땅한 표정 같지 않아요? 흔하네 이러면서. 흔한 이상형 이야기에 관심이 떨어질 무렵에 섬세하고 호열사수와 눈이 마주쳤다. 아니, 정확히는 내 쪽을 보고 있었다. 윤 팀장님, 진짜로 내가 내려고 했어요. 결국 윤 팀장이 냈구만. 야, 어떡할 거야? 어? 지 맘대로 회식 끌고 가서 돈까지 윤 팀장이 내게 된 게 됐죠. 예. <laughs> 알아요, 알아. 반대 방향으로 가는 호열사수를 뒤로 하고 나와 윤 팀장님만 택시를 타러 가는 길. 진짜 화장실 가는 척 하시고 계산해 주실 줄 몰랐어요. 멋있었죠? <laughs> 진짜 제가 살려고 했는데. 멋있었다는 말엔 대답이 없네. 멋있긴 했나봐. <laughs> 안 멋있었거든요. 멋있는 거야 얼굴이겠지. 뒷말은 일부러 하지 않았다. 얼른 타고 가요. 벌써 12시 넘었어. 팀장님은요? 나는 친구가 불러서 2차 가야 될 것 같아요. 아, 2차를 가 또. 불금이니까. 오늘도 불금이죠. 인기 많으시네요. 응, 나 인기 많아. 아, 진짜 저 눈웃음. 그리고 왜 반말이야 갑자기. <laughs> 진짜 훈훈하게 생겼다. 근데 완전 눈을 예쁘게 접어 웃으며 모든 말이 진담처럼 느껴진다. 아, 왔다. 얼른 들어가요. 윤 팀장님이 택시 문을 열어주셨다. 다음에 제가 진짜 살게요. 진짜로. 그럼 다음엔 둘이 먹는 걸로 알게요. 네? 셋보단 둘이 싸니까. 아, 네.
별 의미 없는 말에 혼자 반응한 게 뻘쭘해서 얼른 택시에 타자. 조심히 가요. 윤 팀장님의 웃는 얼굴 위로 차 문 닫히는 소리가 겹쳤다. 나 고기 냄새 난다. <laughs> 고기 냄새가 나. 날 바라보던 얼굴도 눈웃음 짓는 표정도. 나 너무 과잉 반응하는 거겠지? 또렷하게 기억나는 금요일 밤.